안녕하세요. 벨라의 감성타로 벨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하게 준비를 한 게 있어요. 과연 그는 나와의 잠자리를 만족을 하고 있는지, 나 또한 그에게 만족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속궁합을 한번 볼 거예요. 오랜만에 속궁합을 한번 들고 나왔습니다. 5초의 시간 드릴 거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꾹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지금부터 남자분은 본인이 되게 능력이 있는 자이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도 굉장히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기사만큼이나 힘이 있고 강하다라고 생각하고 계시고요. 굉장히 여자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여자분의 생각은 넌 밥 먹고 하는 게 이거밖에 못하니? 이 정도밖에 안 돼? 아우, 정말 밥 먹고 한 번 더 하자. 막 이런 생각이 <laughs> 드는 과거에 좀 그랬어요. 그래도 과거에는 그래 네가 좀 힘을 쓰는구나. 어느 정도 힘을 쓰는데 너무 테크닉 없이 힘만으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우리 여자분 현재는 남자분은 굉장히 어둡고 음흉한 곳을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분 상태에서는 나한테 그래도 밤이 되기를 기다린다 이거예요. 나와 있으면 아, 빨리 빨리 어딘가 들어가고 싶다. 빨리 어딘가 들어가서 좀 쉬고 싶다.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 그러면, 현재 우리 여자분의 상태는 그래도 기사일 때가 좋았는데, 기사일 때 그래도 어느 정도 나를 만족시켜줬고 어느 정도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지금도 좀 약간 아직은 그래도 그런 힘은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앞으로 갈수록 어떠냐. 남자분이 점점점 변화가 시작돼요. 본 게임보다는 일단 너의 몸을 훑어보고 너의 눈으로 만족을 하고 싶은 거야. 눈과 손으로 만족을 하고 싶은 건데, 여자분 입장에서는 별로 내키지 않아요. 별로 내키지 않고, 아, 그냥 할 거면 빨리 하든가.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장난해? 뭘 어쩌자는 거야? 라는 생각을 점점 하게 된다라는 거고, 밥만 축내네? 밥만 해주면 뭐해? 먹고 힘도 못 쓰는데, 기운도 못 쓰는데? 라는 생각이 <laughs> 점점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약간 두 분에게 좀 필요한 거는 약간의 어떤 스토리가 필요하다. 뭔가 어떤 스토리가 있어야 좀 서로에게 만족스러운 관계가 될 수 있는, 그렇다고 그림처럼 뭐 강압적인 어떤 그런 경우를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자극적인 관계가 돼줘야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극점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두 분이 서로 약간 그런 게 좀 필요하다. 남자분의 심리는 점점 명료해진다라는 거예요. 아, 이제는 좀 힘쓰는 것보다 좀 간단하게 끝내고 싶은 그런 심리적인 원인이 좀 보여요. 뭔가 피곤하고 지쳐있고 힘든 상황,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좀 그냥 좀 편안하게, 그냥 너무 뭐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그냥 자기가 자기 만족만 하기를 원하는 그런 스타일로 점점 변해가고 있다라는 거 보이고, 우리 여자분의 심리는 더 즐겁고 더 열정적으로 했으면 좋겠어. 아, 전에는 그래도 기사였는데 어느 정도 기사처럼 막 힘도 쓰고 테크닉은 부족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뭔가가 좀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없어. 정 네가 네 힘으로 안 되면 어떻게 기구라도 좀 사주든가, 기구라도 좀 있으면 차라리 만족이라도 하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좀 많이 힘이 딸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 남자분이. 남자분들 점점 처음에는 뭐 별짓 다 할 것처럼 뭐 나한테 만족 다 시켜줄 것처럼 그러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기 만족에만 빠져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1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두 분에게 필요한 건 스토리도 필요하지만 서로의 대화가 좀 많이 필요하신 것 같아요. 이 잠자리가 정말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속궁합이 안 맞으면 아무리 겉궁합이 좋고 서로를 애틋하게 생각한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마음이 변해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자극점도 찾으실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속궁합은 지금 이런 상태예요. 아, 너도 나도 지금 뭔가가 필요한 시기다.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한다. 2번 리딩 할게요.
이번 분들은 굉장히 보면 남자분은 시도 때도 없이 들이대. 이게 장소가 어디가 됐든 어떤 자리가 됐든 시도 때도 없이 장난치고 시도 때도 없이 들이대고 하자고 자꾸 그러고 있고, 뭐 하물며 만약에 사내 연애면 계단에서라도 하고 싶어, 화장실에서라도 하고 싶어, 옥상 가서 할까? 막 이런 식으로 아무 때고 들이댄다라 그러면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게 좀 수치스럽고 모멸감을 느껴질 수 있게 느껴진다. 내가 너한테 어떻게 보면 잠자리 대상으로밖에 안 보는 거야 라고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좀 모멸감이 느껴질 때가 많다라고 좀 보여져요. 현재는 그래도 서로 만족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근데 남자분도 적극적인 스타일이고 적극성을 띠고 있고 적극적으로 하려고 한다. 급하게 서두르는 면이 없지 않아 있다. 본인은 그러니까 그런 거죠. 여자는 다 벗어도 자기는 급한 불만 끄고 보자예요. 다 벗겨놓고 자기 눈으로 만족하고 자기는 급한 불, 정말 지금 당장 빨리 해야 되는 상황. 뭔가 전의도 없고 바로 그냥 본게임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 입장에선 좀 연기를 하는 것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만족스럽지 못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이 좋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점점 갈수록 자기 이기적인 관계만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남자분은 좀 이런 것도 있어요. 혹시 유부유부일 수도 있고 여친이 있거나 남친이 있거나 한 관계에서 맺는 그런 어떤 스릴을 느끼는 걸 좋아한다. 바람 피면서 하는 어떤 그런 것들도 즐겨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도 때도 없이 장소 가리지 않고 하기 때문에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하고 싶어하는 그런 약간의 어떤 변태적인 성욕도 갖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막상 내가 원할 때는 딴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귀찮아, 피곤해. 아, 그냥 네가 한번 친구 한번 어떻게 살려봐. 응, 친구가 어떤지 한번 네가 한번 해봐. 막 이런 식으로 신경도 안 쓰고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 분에게 지금 궁합으로 봤을 땐 서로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 어떻게 보면 만나도 그렇게 크게 만족스럽지 못한, 둘 다 호박씨 까고 있는 것도 있을 수 있다. 둘 다 내가 원하는 스타일은 이런 거야. 근데 둘 다 약간의 변태적인, 그러니까 이 남자분의 성욕은 좀 변태적인 성욕이 있다 그러면 여자분은 약간 순종적인 것도 있지만 순종적이면서도 내가 하고 싶은 걸 또 하고 싶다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그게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상대가 너무 자기 원하는 스타일로만 밀고 가기 때문에 나는 만족스럽지 않아도 그냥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다라는 거죠. 그게 되게 지금 좋은 게 아니거든요. 남자분의 성향은 스피어민트예요. 아, 나는 상쾌해. 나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너무 좋아. 너무 즐거워. 나는 여자도 만족시킨다라는 어떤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굉장한 자부심을 느껴요. 본인은 되게. 야, 내가 너 씨, 네가 지금 빨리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나는 그냥 바지도 못 벗고 지금 하고 있는데, 씨, 넌 뭐 거기 불만이야? 아, 야, 너 얼마나 진짜 행복한 줄 알아야지. 나 같은 남자 어디서 만나겠어? 막 이런 스타일. 그렇다면 여자는 심리적인 좀 자극이 필요하다. 너만 즐기는 게 아니라 나도 좀 즐기고 싶다. 너만 만족하는 게 아니라 나도 만족하고 싶어. 왜 너 하고 싶을 때만 하고 내가 하고 싶을 땐 신경도 안 쓰고 네가 하고자 할 때만 하느냐. 딱 지금 그림이 나눠졌어요. 여자는 수치심까지 느낄 정도로 너의 그 언사, 말, 행동에서 진짜 수치심을 느끼고 있는데 만족도 안 시켜주고 있고 연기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상대 앞에서 만족한다라는 그런 연기를 하게끔 만드는 부분이 많다. 그러면 내가 하고 싶어서 좀 깔짝거리면 딴 생각하고 친구 네가 한번 살려봐 이런 식으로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는 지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변태 성욕을 다 풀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이번 분에게 좀 필요한 거는 남자분이 변태 성욕을 보이면 맞춰주세요. 맞춰주시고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 라고 당당하게 말씀을 하세요. 너만 만족하잖아. 나는 너한테 부족해. 좀 부족해. 내가 느끼질 못하겠어. 너랑 할 때 내가 오르가즘을 느낀 게 몇 번이나 되는지 솔직히 손꼽히는 것 같아 라고 솔직하게 말을 해줘야 돼요. 남자분들도 좀 충격을 받아야 돼. 그래야 자기가 어떻게 하는지를 알거든요. 그렇지 않고 맨날 잘한다 잘한다 네 친구 정말 대단해 라고 해주면 정말 자기 친구가 대단한 줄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 우리 3번 리딩 해볼게요. <clears throat> 3번 분은 어떨까? 여자분과 남자분의 지금 사랑의 어떤 온도차가, 사랑을 느끼는 게, 오, 여자분과 남자분 스타와 태양이 떴어요. 남자는 환상적인 거, 어떤 환상에 젖어 있다라는 거죠. 보는 걸로도 좋아해요. 여자친구가 뭐 어떤 샤워를 하고 있는 모습, 소변을 보고 있다면 귀로 듣는 소리, 그녀의 모든 몸짓 하나하나가 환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환상에 젖어 있다라는 건 어떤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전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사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 본 게임보다는 이 전의를 굉장히 즐기시는 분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우리 여자분은 아, 지루해.
너무 길다는 거죠. 전이가 너무 길고 지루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친구랑 놀고 있는 건지 뭘 하고 있는 건지 도통 모르겠다. 이게 지금 무슨 걸 뭘 하고 있는 거지? 같이 있으면 서로를 보고 만지고 서로에게 좀 애무도 해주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못 해주더라도 쌍둥이 친구들이나 친구도 좀 이렇게 좀 해주고 하면 좋은데, 그런 것보다는 자기가 눈으로 보고 즐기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전이는 그냥 그거예요. 상대는. 하지만 본게임에 들어가면 굉장히 서로 뜨겁다. 뜨겁다. 너 친구 죽이면 혼난다 라고 할 정도로 둘의 관계에서 정말 만족도가 높다라는 거죠. 네가 만약 오늘 나 만족 못 시켜주면 넌 오늘 죽을 줄 알아? 이렇게까지 할 정도로 두 사람의 관계는 굉장히 서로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남자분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 여자분도 만족하려고 애쓰고 있고 서로가 서로에게 노력을 하는 편인데, 앞에서 시작하기, 본게임에 들어가기 전 전이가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남자분은 굉장히 우리의 화려했던 을 회상하면서 한다라는 거야. 우리의 즐거웠던 시간들을 회상하면서 한다라고 하면 우리 여자분의 지금 심리, 여자분의 마음은 악마 같다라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야. 속궁합이 너무 잘 맞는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남자분은 나빴던 생각보다는 우리가 즐거웠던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하는 걸 좋아하는 거야. 환상, 생각을 하면서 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의 즐거웠던 시간들, 우리의 앞에 어땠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즐거운 잠자리가 되고 사랑을 나누게 된다라는 거고, 여자분 역시도 악마 카드가 떴지만 이 시간 자체가 너무나 나한테는 환상적인 시간이고 <clears throat> 너무 잘 맞는다. 두 분의 관계에서는 여자분이 좀 더 적극적인 면이 보여요. 남자분보다 여자분들이 좀 더 적극적이면 그 적극적인 걸 또 남자분도 받아들인다. 서로가 서로를 좀 많이 배려하고 많이 또 생각하고 상대가 뭘 원하는지를 금방 안다라는 거고, 남자분의 심리 상태도 선택을 했어요. 나는 정말 잘 맞는 것 같아. 정말 우리는 속궁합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 난 선택을 잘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고, Grapefruit이 나왔어요. 여자분의 심리 상태도 굉장히 긍정적이다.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인 면이나 서로에게 만족하는 거에 있어서 긍정적인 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3번 분은 굉장히 전이에서만 좀 지루함을 느끼고 서로가 생각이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본 게임에서는 서로에게 굉장히 적극적인 상태이고 적극적인 관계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만족을 하는 그런 잠자리를 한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3번 분은 뭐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악마 떴고 스타 떴고 뭐 완전 9번도 나왔어요. 이미 게임 끝났어. 너무 즐겁고 너무 괜찮은 밤을 보낼 수 있다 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부럽습니다. 4번 리딩 할게요. 어허, 이히. 두 분 만남이 4번 분의 그분들은 어떤 클럽이나 모임에서 만나신 분들인가 봐요. 남자분은 굳이 방을 두고 밖에서 하는 걸 즐겨해. 그러니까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돗자리 펴놓고 하는 게 좋아. 남들의 시선에 약간 어떤 스릴을 느끼는 걸 좋다. 스릴이 즐겁다. 그런 행위를 하는 게 너무 좋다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면 여자분은 뭔가 로맨틱한 분위기, 서로 정말 클럽이나 어떤 그런 자리에서 만났지만 둘이 눈 맞아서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스릴을 느낀다. 그러니까 두 분 다 어떻게 보면 스릴을 느끼는 걸 좋아해요. 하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안에서 하는 걸 좋아한다라고 하면 외부에서 하는 걸 좋아하는 거, 뭐 MT를 가는 것도 좋고 등산하다, 뭐 아니면 수영장이나 이런 데서 갑작스럽게 너의 몸을 보니 내 친구가 살아버렸어. 그러니 책임져. 지금 당장 끌고 가서 어디서든 하고 싶은 거, 눈 맞으면 해야 되는 거, 그런 분위기라는 거예요. 남자분의 어떤 그런 상태는 여자친구에게 빨리 해결할 수 있게끔 아무 데서고 하자라고 하는 스타일이고, 여자분은 그래도 여자분도 적극적이긴 해요. 남자 손을 끌고 나가는 거잖아요. 적극적이면서도 그 적극적인 상태에서도 그래도 분위기는 따진다라는 거죠. 만족해요. 남자친구에게, 여자친구에게 만족하고 있고, 여자친구가 자기에게 굉장히 만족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남자분은 자기에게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나를 못 잊을 거다. 난 이것 때문에 나랑 못 헤어진다. 내 친구를 너무 사랑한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친구는 분명 나에게 만족하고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고, 여자분은 남자가 좀 더 해줬으면 좋겠다. 더 노력해줬으면 좋겠다. 아, 만족은 되는데 그래도 좀 더 노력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든다라는 거고, 더 힘을 써줬으면, 테크닉이 좀 더 좋았으면 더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라면 남자분은 그냥 막 갖다 던져요. 야, 일단 던져놓고 보자. 뭐 네가 좋든 싫든 그런 건 상관없어. 내가 좋으면 하는 거고 내가 싫으면 하다가도 마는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여자분은 짜증나는 거죠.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아우 정말 사람 뭐 하는 거야? 친구가 눈물 쏟고 있는데 너는 지금 힘들다고 쌩 까는 거야? 라는 거죠. 남자분이 두 사람의 속궁합으로 본다 그러면 얼추 맞기는 하지만 남자분의 어떤 위주가 좀 더 커 보여요. 남자분의 위주가 좀 더 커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이 좀 더 노력을 해주길 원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야 서로가 만족할 수 있는, 지금도 만족스러움은 있어요. 하지만 가끔 이런 모습이 보인다는 거죠. 나는 눈물 흘리고 있는데 너는 지금 끝나버렸어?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두 분은 남자분의 노력이 더 필요하다. 그리고 정상적인 곳에서 정상적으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남자분은 약간 야외나 어떤 강압적으로 하는, 힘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보인다. 여자분은 테크닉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나를 좀 더 정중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강하게 보이죠? 남자분의 심리카드는 바질 카드가 나와요. 나는 내 표현을 하면서 한다. 내가 원하는 자세, 내가 원하는 포즈 이런 것들을 난 분명히 하고 있다. 내가 원하는 스타일은 이런 거야. 몰라? 몰랐어? 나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야외에서든 어디서든 내가 친구가 하고 싶으면 해야 돼. 친구는 지금 하고 싶은데 그러면 어떡하라는 거야? 친구한테 그러면 참으라고 해? 이런 얄미운 생각을 한다는 거죠. 모략이 나왔어요. 좀 창조적으로 좀 해봐라. 좀 창조적인 발상을 좀 해봐라. 맨날 지루하게 이런 식으로만 하려고 하지 말고 좀 변화가 필요하지 않겠냐. 어? 맨날 같은 자세로 같은 시간만 딱 5분, 10분 요것만 채우려고 하지 말고 롱타임을 가져보자 라는 것도 있다는 거죠. 너무 이렇게 야외에서 스릴을 느끼면서 하면 빨리빨리 하게 되는 거고, 그럼으로 해서 나한테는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여자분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나를 배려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심리가 좀 보이고 있어요. 4번 분들은 대체적으로 만족은 스럽지만 그 만족하는 과정에서 서로 약간의 좀 차이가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제가 지금 원래는 이렇게 안 하는데 원래 좀 세게 나가는데 유튜브가 원래 좀 요즘 방침이 바뀌어서 많이 약하게 말하고 있어요. <laughs> 5번 리딩 할게요. <clears throat> 5번 분, 우리 5번 분 여자분은 어떡해? 남자분은 과거를 회상하고 있어요. 과거만 회상하고 과거에 좋았던 것만 회상하고 현재는 그렇게 그냥 꽃길만 걷자, 우리 그냥 이대로 손잡고 자자, 이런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우리 여자분은 좀 즐겁고 싶고 더 적극적이었으면 좋겠고 뭔가 굉장히 전의가 많이 없다. 나는 그런 것들을 원한다. 나는 좀 더 나를 자극을 해주고 나의 모든 애무, 내가 좋아하는 어떤 나를 좀 더 만져주고 안아주고 맛보고 간보고 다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런 면이 있다라고 하면 남자분은 나를 외롭게 한다라는 거예요. 외롭게 하고 힘도 없고 그냥 정말 말 그대로 토끼가 아닌 게 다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름대로 노력은 하고 있지만 우리 여자분은 거울을 보면서 자기의 거기까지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할 정도면 굉장히 여자분은 적극적이라는 거예요. 적극적이고 모든 면에 있어서 내가 만족을 하고 싶은데 만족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라도 좀 약간 변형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라도 좀 만들어 가고 싶은데 우리 남자분은 금방 지쳐요. 금방 지치고 좀 살 좀 뺍시다. 살이 너무 쪘기 때문에 빨리 끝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좀 살을 빼고 좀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테크닉을 좀 키워보세요. 남자분 너무 힘들어. 너란 여자 너무 지치게 해. 너무 세. 나보다 강해. 맞아요. 여자분이 남자분보다 좀 강한 편이에요. 근데 여자분은 모든 걸 다 원해요. 진짜 만족하는 그런 관계를 하고 싶은 그런 관계가 되고 싶은 마음이다 라는 거지만 지금 만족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굉장히 지금 예민해져 있는 상태다라고 보여요. 진짜 자칫하면 혼자서 남자친구에게 만족하지 못한 것들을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기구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여져요. 남자분 좀 각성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과거에 좋았던 것만 회상하지 마시고 현재, 미래를 생각하셔야죠. 너무 과거에 빠져 사신다라고 좀 보이는데 스태미나 지연이라고 나와요. 나 그래도 잘하고 있잖아. 나 지금 너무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어? 나 지금 진짜 너무 열심히 해서 어우 야, 내가 힘들어. 내가 빼짝빼짝 말라가고 있잖아. 너 안 보이니? 이제는 좀 내가 좀 이렇게 가라앉혀야 할 때야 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면 여자분은 변화가 필요할 때다. 지금이. 그래, 지금이 변화가 필요할 때야. 스태미나 지연 뭐 하고 있네. 정말 우리의 관계에, 우리의 이 사랑의 잠자리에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 큰 변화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이 상황까지 왔다라는 건 남자분이 좀 더 부족하다, 노력을 하셔야 할 때가 왔다라고 보면 돼요. 우리 여자분 5번 분은 굉장히 지금 적극적인 여성분이고 적극적이고 지금 뜨거울 때이기 때문에 그걸 좀 맞춰주셔야 할 때라고 보여지네요. 네, 5번까지 리딩했고요. 벨라의 감성타로 속궁합. 너는 나에게 만족하고 있니? 나는 너에게 만족하고 있을까? 라는 주제로 한번 속궁합을 보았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벨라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꾹꾹꾹 꼭 해주세요. 안녕.